이하!
날씨가 너무 좋네. 오늘은 짠! 자동차 가지고 놀아야지. 유후!
이하!
그냥 평길에서 돌리니까 너무 재미없다. 좀 더 재미난 게 없을까?
오!
오케이.
이하!
어? 저기 모래가 있잖아. 모래에서 한번 해봐야겠다.
오케이.
여기 모래가 엄청 많잖아. 여기서 한번 돌려볼까? 출발! 아, 뭐야, 못 지나가잖아. 어? 여기가 좋겠다.
아하!
우와, 모래산이잖아. 여기에 터널을 만들어줘야겠어.
오케이.
자, 그럼 만들어볼까? 야, 야, 야. 아, 짜잔.
오!
어, 드디어 터널이 완성됐어. 이제 내 자동차도 지나갈 수 있겠지. 오, 터널을 지나쳤어. 와, 너무 잘 만들었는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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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왜 갑자기 비가 오는 거지? 안 되겠다. 비부터 피해야겠어.
Help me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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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이 참, 갑자기 비가 뭐야?
아유. Oh no! Help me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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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? 이제 비가 그친 것 같아. 다시 또 재밌게 놀아야지. 근데 내가 뭔가 허전한 것 같은데? 어? 내 자동차! 어? 안 돼! 어? 어? 이럴 수가! 내 자동차! 안 돼! 어? 어떡하지? 아이 참! 아이씨, 어떡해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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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어떡하지? 어? 여기 포크레인 있잖아. 포크레인을 이용해보자.
오케이.
조금만 기다려. 내가 금방 구해줄게.
Oh no!
이짜, 이짜. 아이 참, 이걸로 잘 안 되잖아. 다른 걸 이용해봐야겠어. 이야, 이야.
어? 드디어 내 자동차를 구했어. 근데 너무 더러워졌잖아. 안 되겠다. 깨끗이 씻겨줘야겠어.
Yeehaw!
어? 자동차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. 너무 좋다. 예!